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.
생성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CS 절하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거의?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? 이 정도만. 안돼, 안돼, 안돼. 나 못 잡아. 안돼, 안돼. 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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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. 빼, 빼, 빼. 이렇게 했는데도 CS 나보다 앞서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와, 5대시야 우리. 안 보여. 얘는 있다. 야, 먹으면 안 돼? 어? 이거 먹은 것도 안 돼? 먹을 수가 없다. 잡나? 와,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자, 우선. 아, 내가 너한테 져. 맞아, 내가 사실 너한테 져. 빼는 게 좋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라, 빼라, 빼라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파괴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자, 빼라, 빼라, 빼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라인 안 좋아. 싸우고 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.
제압.
야, 이건 진짜 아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건 진짜 아니었다. 한 명이라도 끊자.
적을 처치.
야, 빼자, 빼자, 빼, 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 빼라, 빼. 너무 깊어, 너무 깊어, 너무 깊어. 아, 이거 좋아.
도저히 막을 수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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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, 얘. 아, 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또.
적을 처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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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나이스. 야, 죽었다, 죽었다. 야, 얘 붙어, 얘 붙어. 나이스. 야, 야, 얘, 무조건, 얘, 무조건, 얘, 무조건, 얘, 무조건 얘. 나이스. 나이스. 빼, 빼, 그냥 다 빼, 다, 다, 다. 아, 거기서 빼면 죽지 않냐? <laughs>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간 거 아니야, 이거? 아, 안 된다, 안 된다. 어떻게 이걸 이길 수가 없다. <laughs> 오케이.
패배.